오월이 되었습니다. 엄마 수술 후 중환자실에 있을 때 그간 있었던 일들을 글로 풀어서 적고 영상으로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가족에게 갑작스러운 건강상 문제가 닥치면 의료진에게도 의지를 하지만 일단 인터넷부터 찾아보게 되잖아요. 저는 일상생활에서도 인터넷으로 뭐든 검색을 많이 해보는 사람으로서 엄마에게 간에 문제가 생겼던 순간부터 지금 간, 신 이식 수술을 마치고 일반 병실에서 회복 중에 있는 이 시간까지 지금 이제 오월 초거든요. 정답은 아닐지라도 인터넷으로 많은 정보와 위안을 얻었어요. 장기 이식은 정말 마지막 방법이고 기회잖아요. 정말 절박하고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릅니다. 아직 모든 것이 회복되진 않았지만 저희에게 이렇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난 것에 대해서 누군가가 검색을 했을 때 조금이라도 정보를 드리기 위해, 위안을 드리기 위해, 그리고 공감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간과 신장 두 개의 소중한 장기를 저희에게 주고 떠나신 분께도 이런 방법으로라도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 싶었고 많은 분들께 우리의 경험을 공유하고 희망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빼먹은 부분도 많고 제 표현이 잘못된 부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누군가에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랬던 것처럼요. 오월부터 투석은 월, 목요일 이틀만 진행하기로 했어요. 엄마는 투석을 오래 했기 때문에 몹시 불안해했지만 저는 자꾸만 희망이 커지더라고요. 언젠간 투석을 안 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 하고요. 엄마는 며칠째 밤에 답답하다고 호소했고 매일매일 진통제를 몇 개씩 맞았습니다. 증상은 크게 나아지지가 않았어요. 심전도 검사랑 수시로 피검사와 엑스레이도 찍어서 검사를 해도 답답함에 관해선 크게 문제가 될 게 안 나왔어요. 심리적인 문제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본인이 느끼기에 나아지는 건 없고 몸도 못 움직이겠고 시간은 자꾸 흐르니까 답답함이 커지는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소변량이 늘어서 소변줄을 뺐었는데 뺀 날부터 소변량이 다시 줄고 체크하기가 어려워서 이틀 만에 다시 소변줄을 넣었어요. 오는 선생님들과 간호사분들마다 물을 많이 먹으라고 잔소리를 하셨는데 엄마는 하루에 오백 밀리리터도 못 드시더라고요. 많이 마셔줘야지 신장이 제 기능을 하는지 제대로 체크를 할 수 있고 그래야 소변줄도 뺄 수 있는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나 봅니다. 제가 간 관련해서는 왜 아무도 찾아오지도 않고 그냥 냅두는 거냐고 물었는데 수치도 좋고 회복이 잘 돼서 그런 거라고 해서 마음이 놓였어요. 신장이 문제였습니다. 아직 다리도 제대로 못 드는 엄마 재활도 큰일이고요. 이뇨제를 하루 세 번 정도 맞다 보니까 몸에서 칼륨이 다 빠져나가서 알약이 처방되었고 오렌지 주스에 칼륨이 많이 들어있으니 마셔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잘 못 드셨어요. 오월 삼일 수술 이 주 정도가 지난 후에 신장 수술 부위에 고정해 놓았던 스테이플러를 뺐고 간 수술 부위는 실밥을 빼다가 상처가 벌어져서 다시 나중에 진행하기로 했어요. 간은 원래 있던 간을 드러내고 새로운 간을 그 자리에 넣는 거고 신장은 원래 있던 자리에 신장은 그대로 두고 골반 위, 오른쪽 골반 위, 우측 배 아래쪽으로 이식을 했어요. 원래 있던 신장은 기능이 전혀 없지만 굳이 떼어내면서 출혈을 일으키면서 위험하게 할 이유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소변을 다시 끼우고부터 방광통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이십사 시간 중에 이십 시간은 답답하거나 방광통이 있거나 허리, 다리가 아픈 것 중에 하나였어요. 쪽잠 자는 꿈속에서도 엄마 침대 주변을 어슬렁거리는 꿈을 꾸더라고요. 방광통은 방광이 워낙에 작아서 안쪽에 있는 카테터 때문에 아픈 거라서 참는 방법밖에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허리는 검사 결과 분명 괜찮은데 침대를 세워서 앉는 것도 아프다고 못하시고 종아리랑 발까지 저리다고 하시니까 도무지 알 수가 없어서 너무 답답했습니다. 방광통이 너무 심하게 아파서 응급으로 씨티 촬영을 했는데 방광 관련된 얘기는 없었고 비장이 있던 자리에 뭔가 차있는 덩어리 포켓이 보여서 배액관 시술을 했어요. 왼쪽 옆구리에 구멍을 뚫어서 오른쪽 왼쪽 모두 관이 삽입되어 있었습니다. 비장 쪽 배액관에서는 검붉은 거의 검정인데 약간 탁한 진득한 것들이 차있더라고요. 분석한 결과 비장 자리에서 균이 발견되었는데 일반 항생제로는 안 없어지는 내성균인 씨알피에이라고 했고 체온계부터 혈압계 등 모두 감염 위험 때문에 엄마 것을 따로 두고 사용하게 되었어요. 병원에 오래 있으면 생기는 균이라고 하면서 감염내과랑 상의해서 적절한 치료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미열만 조금 있을 뿐 다른 증상은 없었습니다. 간은 제 기능을 잘 하고 있지만 신장은 더디게 돌아오고 있었어요. 간이식만 했다면 일주일 전에 이미 퇴원이 가능했지만 신장 기능이 돌아오는 걸 기다리느라 퇴원이 늦어지고 있는 거라고 했습니다. 저희는 이대로 퇴원하면 전혀 거동이 안 되시니까 집에선 더 힘들 것 같아서 오히려 병원에서 재활받는 게 더 낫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엄마는 식사를 너무 못하셔서 영양사 선생님이 계속 오셔서 상담을 하고 반찬이나 간식 등을 바꿔주셨는데 그래도 몇 숟가락, 어떤 날은 한두 숟가락도 억지로 드셨어요. 맛이 없다고 하는데 이건 맛으로 먹는 게 아니라 약이라고 생각하고 먹는 거라고 다그치고 짜증도 많이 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 후회스러운 행동입니다. 물을 많이 먹어야 신장 기능 체크를 할 수 있는데 물도 먹기 싫다고 안 드시니까 우린 맨날 먹어라 먹어라 소리만 하고 엄마 맨날 못 먹겠다 못 먹겠다 소리만 하는 나날들이었습니다.